안녕하세요. 송가이버TV의 송호건입니다. 평소 정부에서 시행하는 여러가지 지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 등으로 인해서 더 추가가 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상황인데 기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정부지원금입니다. 정부지원금이란 말 그대로 국가에서 기업체에 지원하는, 특히 현금으로 지원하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런 정책이 100여 가지 이상 있으나 거의 중소기업에서 혜택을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기업체 상시인이라든지 업종 등이라든지 조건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이 맞아야 하다 보니까 과연 우리 그 사업체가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하다고요. 막상 우리 기업체가 해당이 된다 하더라도 서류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증명해야 될 서류들이 많이 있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세금을 감면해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세금과 지원금의 성격은 완전히 틀립니다. 지원금은 정부에서 제공하는 그런 어떤 조건이 맞을 때, 아까 말씀드린 상시인원, 업종 이런 부분들이 맞을 경우에 현금으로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조건이 맞으면 받고 그렇지 않으면 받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건 한번 받고 난 뒤에 그 조건이 유지되면 또 수수료 받을 수 있고, 그 조건이 깨지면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각 회사에서는 회계사무소에 월별 일정 수수료를 두고 회계사무소를 이용하고 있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왜 회계사무소에서 그런 거를 해주지 않느냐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업무는 세무사들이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업체에서는 혜택을 보기가 어렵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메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연락을 주시면 적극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회계 담당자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꺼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회계 담당자가 윗사람으로부터 니는 이것도 몰랐나? 그런 문책을 받을까 싶어서 회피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규모가 있는 사업장, 그리고 규모가 있는 사업장이라면 재무 담당자, 회계 담당자 이렇게 많은 인력을 갖춘 거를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그런 데서도 이걸 챙기기가 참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연연하지 마시고 연락을 주시면 이 어려운 시기에 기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